부천시 괴안동 84제곱미터 신축아파트 포룸 구조입니다. 12층 건물에 29세대이고요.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% 이상 가능합니다. 1호선 역곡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데요. 역곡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시면 1호선과 7호선이 같이 다니는 서울 구로구 온수역이라 서울까지는 한 정거장이고요. 온수역에서 7호선 이용하시면 강남으로 출퇴근하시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. 역곡 남부시장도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잔여세대 정리 중인데요. 지금 보시는 구조는 딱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. 분양가도 5천만원 추가 인하하여 5억 초반에 분양 중입니다. 방 4개 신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봐주시고 내 집 마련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